안녕하세요. 연애박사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이제 막 관심을 두기 시작한 남자가 있다면 그의 마음을 살짝 흔들어 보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생각처럼 쉽게 되지 않죠. 고백을 하기에는 이른 것 같고, 그렇다고 무작정 기다리자니 그 사이에 다른 여자가 그 남자 곁에 머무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그가 나를 더 많이 생각하게 만들까? 연애 전문가 발전소장이 제시하는 답은 바로 은밀한 유혹의 기술입니다. 한편으로는 우아하고 격조 있으면서도 그 남자의 마음을 슬며시 흔들 수 있는 3가지 유혹의 기술을 배워보세요. 유혹의 기술 1. 시각적 유혹. 눈으로 말을 거는 방법. 남자의 눈은 마음의 창이다. 그만큼 남자들은 시각적인 자극에 예민합니다. 이 시각적인 자극을 활용해 상대에게 끌림을 느끼게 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유혹의 비법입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남자를 마주했을 때 그가 머릿속에서 당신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만드는 시각적 유혹의 팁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1. 눈빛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라. 눈은 많은 감정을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히 남자와 대화할 때 눈빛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가벼운 미소와 함께 시선을 살짝 유지하는 것이 가장 쉬운 첫걸음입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눈빛이 아니라 상대를 바라보는 깊이 있는 눈맞춤 혹은 약간 수줍으면서도 부드러운 미소로 눈빛을 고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조심할 것은 눈빛이 너무 강하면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약간 부드럽게, 그러나 상대를 포착하듯이 바라보세요. 눈을 마주친 뒤 슬며시 시선을 돌렸다가 다시 살짝 바라보는 것은 그에게 나에게 관심이 있나? 라는 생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2. 긴 머리카락, 손짓으로 매력 어필하기. 여자의 긴 머리카락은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만약 당신이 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다면 이를 활용해 보세요. 가볍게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는 동작, 손끝으로 머리카락을 살짝 꼬는 행동은 남자에게 시각적으로 유혹적인 신호를 보냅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남자들의 시선을 머리와 목, 그리고 귀 쪽으로 자연스럽게 이동시킵니다. 또한 목선이 드러날 때 남자는 당신에게서 섹시함과 여성다움을 동시에 느끼게 될 겁니다. 3. 옷차림으로 자신의 매력 포인트를 강조하라. 옷차림은 남자의 시선을 사로잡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남자에게 보일 듯 말 듯한 상상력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섹시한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스타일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깨가 매력적이라면 오프숄더 블라우스를, 다리가 길다면 트임이 있는 스커트를 선택하세요.
이때 속이 약간 비치는 소재의 옷이나 피부를 살짝 드러내는 스타일은 남자에게 당신의 매력을 상상하게 만들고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자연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너무 과도한 노출이나 지나친 장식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유혹의 기술 2. 언어적 유혹. 말의 힘으로 상상력을 자극하라. 남자와의 대화는 그저 단순한 말이 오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에게 신비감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자는 듣는 것을 통해 감정적으로 연결되며 그 안에서 상상을 펼칩니다. 1. 상상력을 자극하는 주제로 이야기하라. 남자와의 대화에서 무겁지 않은 그러나 흥미를 끌만한 주제를 던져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바닷가에서 노을을 보며 와인 한 잔 마시는 게 로맨틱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순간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보세요. 이러한 주제는 가볍게 말하되 상대방에게 나도 그런 로맨틱한 순간을 너와 함께 할 수 있을 말입니다. 라는 무의식적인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화는 즐겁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상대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동시에 자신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도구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2. 긍정적이고 매력적인 칭찬으로 분위기를 띄워라. 칭찬은 언제나 효과적인 유혹의 수단입니다. 하지만 그저 잘생겼네요 같은 단순한 칭찬보다는 그 사람의 성격이나 행동을 칭찬하는 것이 훨씬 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정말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너무 멋져요. 또는 당신과 이야기하면 참 편안하고 기분이 좋아요. 와 같은 말로 상대의 감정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주세요. 칭찬은 남자에게 자신감과 당신에 대한 호감도를 동시에 높여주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3. 은근한 유혹의 메시지를 전달하라. 남자와의 대화에서 직접적으로 감정을 드러내는 것보다는 살짝 감춰진 듯한 그러나 분명하게 전달되는 유혹의 메시지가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당신과 더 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네요. 또는 당신과 있으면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와 같은 말은 남자에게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은근한 대화법은 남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더 알고 싶고 더 시간을 보내고 싶게 만듭니다. 유혹의 기술 3. 신체적 유혹. 가볍게 그러나 명확하게 터치하라. 신체적 유혹은 눈에 보이는 행동으로 상대를 끌어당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것은 너무 과하거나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남자와의 신체적 거리는 서서히 좁혀나가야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1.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시도하라. 처음에는 아주 작은 신체 접촉으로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함께 대화를 나누다가 남자의 팔이나 어깨를 가볍게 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아, 진짜요? 정말 재미있네요." 라고 이야기하며 가벼운 스킨십을 더합니다. 남자들은 이런 작은 터치에 감정을 느끼고 심쿵하게 됩니다. 또한 상대가 편안해졌을 때 자연스럽게 팔짱을 낀다든지 같이 걷다가 부딪힐 때 살짝 어깨를 맞댄다든지 하는 가벼운 접촉은 두 사람의 거리를 좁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2. 의도적으로 거리를 가깝게 두어라. 남자와 함께 있을 때 몸의 거리를 좁혀보세요. 예를 들어 테이블에 앉아 대화할 때 자연스럽게 몸을 그쪽으로 기울이거나 함께 걷다가 약간 가까이 다가가는 식으로 상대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세요. 이로써 상대방은 당신에게 집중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가까워진 거리가 심리적인 거리도 좁혀주게 됩니다. 이 방법은 특히 상대방이 당신에게 관심이 있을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3. 순간적인 돌발 스킨십을 시도하라. 가장 강력한 유혹의 방법은 돌발적인 스킨십입니다. 예를 들어 둘이 걸어가다가 장난치듯 손목을 살짝 잡아당기거나 갑자기 손을 잡는 행동은 상대방의 심박수를 높여주고 두근거리게 만듭니다. 또한 상대가 고민하고 있거나 힘들어할 때 살짝 손을 잡으며 "괜찮아요, 힘내요" 라고 말하면 당신의 따뜻한 위로와 관심을 전할 수 있습니다. 발전소장의 마무리 조언. 유혹은 기술이자 용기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남자를 유혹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발전소장이 알려드린 세 가지 유혹의 기술, 시각적 유혹, 언어적 유혹, 신체적 유혹을 적절히 사용한다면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일은 이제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와 자신감입니다. 유혹의 기술은 자연스럽게 그러나 자신감 있게 펼쳐나가야 상대에게 당신의 매력이 전달됩니다. 또한 유혹을 통해 상대를 끌어당기는 것은 단지 매력적인 것만이 아니라 자신을 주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내가 원하는 상대를 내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과감하고 때로는 적극적인 표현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생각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당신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남자를 유혹하는 기술 용기 있게 활용해 보세요. 당신의 매력은 상대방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될 것이며 그 순간부터 사랑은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샤워 후에는 상쾌한 샤워 코롱을 뿌리고 은은한 향수로 매력을 더해보세요. 다우니로 깔끔하게 세탁한 옷과 손톱, 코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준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매력적인 만남을 향해 당당하게 출동해보세요. 여러분의 중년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실 거예요. 혹시 댓글을 안 남기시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